어떻게 사십니까? 잘 사십니까? 어, 제가 미국에서 요즘에 살면서 이렇게 뜨거운 관심을 받는 한국인들 전 세계에서 또 드물게 겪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 한국의 여러 가지 정치적 상황이나 또 문제들이 너나 알 것 없이 전 세계에 알려지고 여기 뉴스에서도 자주 보도되다 보니까 자꾸 주변에서 물어보잖아요. 그쵸? 어, 그렇지만 우리는 잘 이겨내고 더 성숙한 국민이 또 한국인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두 가지의 인물이 요즘에 이렇게 극명하게 느껴집니다. 하나는 어떠한 증거가 분명히 다 드러났고 모든 사람들이 공공연하게 알고 있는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증인으로서 내지는 어떤 책임자로서 자리에 서서 저는 기억이 안 납니다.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경우가 많이 종종 보입니다. 때로는 그러한 사람들이 자기가 천주교인이라고 또 공공연하게 자기의 정체성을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어떠한 자신의 진실을 드러내지 못하는 상황을 사람들에게 목격을 하면서 또 한 명의 인물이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들도 읽어보셨을지 모를 소설 침묵이라는 소설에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최근에 미국에서 어, 마틴 스콜세이지라는 감독이 그 임-, 영화를 또 만들어서 최근 개봉을 했습니다. 침묵이라는 사일런스라는 영화인데 거기에 보면은, 어, 가미치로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이 인물은 이 일본으로 선교를 나간 예수의 포르투갈 예수의 신부님들을 이렇게 인도를 하고 공동체에서 이렇게, 어, 안내를 했던 사람인데, 문제는 이 사람이 자꾸 배신을 합니다. 자기의 가족도, 어, 그래서 죽게 만들었습니다. 자기의 배신으로서. 그리고 또 그 자기가 이렇게 모시고 왔던 포르투갈 신부님들도 또 신고를 해서 잡혀가게 하고 박해를 받게 만드는 인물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 사람이 계속 그 자기가 잡혀가게 만든 그 신부를 찾아와서 고해성사를 청합니다. 자기가 잘못했다고, 그리고 죄를 용서해달라고, 자기는 너무 약하다고, 두렵다고. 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계속 하는데 신부가 어떻게 했어요? 처음에는 아 그래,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 마음이 약하고 무서웠으니까 배신을 했겠지. 그리고 배교를 했겠지. 근데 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 그러니까 또 신부가 짜증이 나요. 어떻게 저런 사람이 있는가. 그리고 막 화를 냅니다. 나중엔 그러니까 드러내지는 않지만 마음속에서 막 화가 납니다. 어떻게 저렇게 자꾸 나약하다고 배신을 하고 또 와서 용서를 청하고 또 배신을 하고 또 와서 용서를 청하는가. 이 두 인물, 자기가 천주교인이라고 하면서도 끝끝내 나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짓을 얘기하는 사람과 이렇게 자신의 나약함 때문에 자꾸 걸려 넘어지면서 또 와서 잘못했다고 용서해달라고 하는 이 두 가지의 인물상을 보면서 어, 새삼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늘 어떻게 되어야 한다는, 어떻게 되어야 한다는 생각하는 나와 그리고 실제 현실의 나, 내가 기대하는 나와 현실의 나, 그 사이에서 괴리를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이 갈등에서 자유로웠던 적이 얼마나 될까? 우리는 저마다 어떻게 잘 살고 싶은 마음도 있고 또 잘 하고 싶은 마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강요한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내면의 정신은 끊임없이 요구하기에 되어야 하는 나와 현실에 있는 나 사이에서는 갈등을 합니다. 그리고 불안해합니다. 이 와중에 자기 자신의 현재의 모든 모습에 만족하고 더 이상 아무것도 바랄 것이 없다고 살아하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생각해 봅니다. 결국 불만족의 삶은 그렇지 못한 나를 향한 끊임없는 죄책감, 수치심이 되어 돌아옵니다. 늘 부족한 것 같고 남에게 드러내기 부끄러운 모습을 늘 감춘 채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완벽함에서 동떨어진 불완전한 죄인은 늘 죄책감을 지닌 채 이 부족함이라는 죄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극히 평범한 우리네의 모습, 인간의 본성적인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인간의 굴레를 벗어난다는 것을 어쩌면 우리는 초월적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초월적인 존재로 가는 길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주체적으로 내 선한 양심을 따라 자유롭게 사는 것이라고 합니다. 곧 당신을 내어주시는 하느님을 내 가슴 속에 품고 살아가는 것이라고 합니다. 자유롭게 산다는 것은 이 양심을 기초로 합니다. 우리에게는 양심이 있습니다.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때론 비겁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으로부터 때론 내 손익을 계산해가며 때론 위협을 느끼기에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만 그 내면의 음성을 거부합니다. 그리고 죄책감과 또 수치스러움을 스스로가 느낍니다. 끝없는 죄책감과 용서의 요청. 우리는 죄책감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고 용서를 끊임없이 청합니다. 그러나 주체성을 가진 양심으로 스스로가 잘못을 살펴 양심의 어긋남을 바로 잡으려고 하는 사람은 어쩌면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그는 스스로 양심에 따라 스스로의 죄책감으로부터 해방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과 사회적 분위기, 규범과 법적인 제재로 인해 죄를 알아채고 용서를 찾는 사람은 그에 반해 자유롭지 못한 사람일 것입니다. 그에게는 양심을 통한 죄를 알아채고 용서를 구하는 그 결정권이 이미 상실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자기 결정을 할 수 있어야 자유롭습니다. 타인에 의해 다스려지는 사람은 아직도 마치 부모에게 말 잘 듣는 아이와 같아서 스스로의 결정이 아닌 타인의 결정에 내어 맡기는 사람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자유로이 자신의 양심을 따라가는 사람과 함께 활동하십니다. 죄를 없애는 것은 자유로운 자신의 양심의 결단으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마지못해 남의 시선에 따라 남들이 다 하니까 따라서 하는 선한 행위는 자신의 온전한 결단으로 이루어진 행위가 아니기에 어쩌면 온전한 선한 행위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선하신 양심에 따른 우리의 의지와 결단, 그리고 그 행위에 전적으로 함께 하신다고 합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 그분을 통해 그분과 함께 그분 안에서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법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참된 자유가 무엇인지를 배워나갑니다. 선한 양심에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죄책감으로부터 그리고 되어, 되어야 하는 나와 지금 있는 나 사이에서의 갈등과 불안으로부터 자유롭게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선한 양심 안에서 자유롭게 사는 모습을 세상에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한 양심을 통해 하늘이 열려 하느님의 영이 비둘기처럼 우리 위로 내려오고 하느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가 되는 그러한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사회의 온갖 불의와 부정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지금 우리 스스로를 돌아봅니다. 남을 탓하고 손해보지 않으려고만 했던 이기적인 모습을 양심의 거울에 비추어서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를 마음 깊은 곳에서 되뇌어 봅니다.
그리고 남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앞으로 나아가야 했던 하느님의 어린 양을 바라보며 부패와 거짓이 범람하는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의 의미를 다시 한번 찾아야 하겠습니다. 하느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은총과 평화가 여러분에게 내리기를 빕니다.